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로 가셔서 이 밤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기 원합니다. 함께 암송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이 밤 하나님 품으로 파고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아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하나님은 이 밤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이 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와 위로와 평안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선교사님에게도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의 문제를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내일 우리의 삶을 바꿀 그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을 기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